안녕하십니까, 조합원 동지 여러분. 저는 이번 십칠 대 위원장 선거에 나선 기호 이 번 김은형입니다. 제가 출마해서 놀라셨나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판소리 사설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얼씨구.
그때요, 전교조가 십 년 동안 밤낮으로 안팎으로 투쟁하고 또 투쟁을 하였으니 열심히 투쟁하면 투쟁할수록 이상하게도 조합원이 점점 감소하던 것이었다.
에이. 얼씨구.
이천삼 년 조합원 구만 사천 명, 매년 사오천 명씩 탈퇴하여 이천십삼 년 조합원 오만 명도 채 안 되니
에이.
그때요, 전교조를 떠나려고 보따리 싸는 조합원들에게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묻더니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었다.
강경투쟁에 정치투쟁, 교섭도 못하고 재미도 없고 게다가 조합비만 엄청나게 비싸요.
전교조가 약화되고 있다는 소문이 안팎에 바다하더니 드디어 말도 막걸리도 아닌 정부가 법외노조 카드를 빼어들고 말았구나.
에이. 얼씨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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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내 사랑 전교조. 그때요, 십 년 전부터 전교조의 조직 문제를 발견하고 조발특인가 세발특인가 많이도 하며 문제를 지적했던 일이 떠오르던 것이었다.
에이. 그렇지. 아이. 그렇지.
본부에 귀퉁이에 껌딱지처럼 붙은 초등위원회, 사립위원회, 유치원위원회, 본부 지침만 받는 앵무새 같은 십육 개 시도지부, 게다가 본부, 지부, 지회, 분회 이렇게 단순한 조직 시스템이니 어찌 다양한 사업들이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
얼씨구.
그리하여 세계 여러 나라 노조들이 어떠한지 살펴보니 꼭 이러던 것이었다.
얼씨구.
영국, 독일, 미국, 프랑스 삼별, 삼별 연맹들은 지역별, 급별, 설립자별 노조 연합체로 구성되었던 것이었다.
에이.
모든 나라가 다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데 독일을 몰짝시면 교원노조가 꼭 요렇게럼 구성되어 있던 것이었다.
응. 얼씨구.
교육연구노조, 서비스노조, 전국직업학교 교사연합노조, 전국경제학교 교사연합노조, 독일 인문교사연합노조, 교육 및 보육교사연합노조, 전국 실업학교 교사연합노조, 대학 및 학술연합노조. 이럴제 이제 전교조를 다시 창립하여 새 집을 짓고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살게 하자고 감히 깃발을 높이 들었으니 그 조직의 이름이 이러던 것이었다.
얼씨구.
교육 대산별노조로 교육연맹을 만들고 교원노조연합은 전국 초등교원노조, 전국 사립교원노조, 전국 유치원교원노조 이렇게 구성하고 십육 개 시도연합이 다시 노조를 구성하니 직원노조, 교수노조, 학교 비정규직노조, 보육교사노조 다 같이 힘을 합하여 교육연맹을 만들었던 것이었다.
응. 시구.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가 너무 웃겼나요? 판소리를 배우다 보니 조금 흉내를 내봤습니다. 즐겁고 신나는 교육운동을 위해 다시 한번 시작해봅시다. 고맙습니다.